안녕하세요, eunttour입니다. 우선 저는 오랜 고심 끝에 퇴사를 결정하였고, 지금 이 순간에 느끼는 기억과 감정들을 온전히 기록하고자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품 디자이너로서 한 곳에서 줄곧 일해온 7년차 직장인입니다. 사실 이 회사의 유일한 in-house 디자이너인데 주 업무인 제품 디자인 외에도 제품 패키징, UX, UI 디자인, 그리고 각종 카탈로그 홍보물 제작과 관련된 편집 디자인, 홈페이지 등등 전반적으로 비주얼에 관련된 업무는 모두 도맡아서 해왔답니다. 벤처기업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70명이 넘었을 정도로 회사는 급격히 성장하였고, 회사가 성장하면서 다른 부서의 인원이 충원됨에도 정작 디자이너는 충원되지 않아 날이 갈수록 업무양도 말도 안 되게 늘어났고, 멋지고 훌륭한 방향의 디자인을 만들어낼까라는 디자이너로서 양질의 고민보단 어떻게 하면 일정에 맞춰 업무를 마무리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먼저 고민하는 저의 모습에 어느 순간부터 정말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결혼 전부터 평일은 대전, 주말은 서울행을 반복하다가 결혼 후에도 줄곧 주말부로 지내오니 아무래도 이게 맞나 싶더라고요. 결국 회사에선 이 일은 재택근무라는 편의를 봐주셨는데 재택근무자가 없었던 회사 입장에선 큰 조건이었지만 거진 1년을 다녀보니 그것 또한 체력적으로 많이 힘이 들고 장기적으로 봤을 땐 언제까지 이렇게 주말부부로 일을 할 수는 없겠다 싶어서 결론적으로는 퇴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침 퇴사 사유가 결혼 후 배우자와 동거를 위한 거주지 이전으로 출퇴근 통근 시간이 왕복 3시간 이상으로 자발적 퇴사임에도 실업급여 수급 대상에도 포함되더라고요. 제대로 된 사직서는 처음 써보는 거라 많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실업급여 수급을 위해선 퇴직 사유는 꼭 맞춰서 기재를 했고요. 놓친 부분 없는지 꼼꼼히 확인 후 사직서 상신했습니다. 퇴사까지 어젯밤 길몽을 꾼 것 같아 아침 일찍 출근해서 로또랑 복권 한 장을 사왔습니다. 퇴사와 동시에 로또나 복권이라도 당첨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역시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인수인계 자료를 본격 만들어 보려 합니다.
아무래도 약 7년간의 데이터가 쌓여 있어 파일 정리부터 시급하더라고요. 새로 오실 분이 잘 적응하실 수 있게 먼저 파일 정리와 문서 작성을 해둡니다. 파일 정리를 하다 보니 내가 이런 일도 했었구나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정말 디자이너로서 하기 힘든 일들도 이 회사에서 경험을 해본지라 고생한 만큼 덕분에 많이 배우기도 했고 그만큼 성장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in-house 디자이너가 한 명이라는 것의 스스로 장점은 극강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 이지 않을까 싶네요. 내가 디자인한 제품을 온전히 양산하는 경험이 쉽지 않은데 여기선 제가 디자인한 제품들이 디자인하는 족족 양산이 되고 실제 판매가 되는 경험을 온전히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아직도 2주나 남았습니다. 시간은 점점 더 더디게 가는 것 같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제 후임자로는 제품과 편집 디자이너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힘들어서 나가려니 후임자가 두 명이나 된 정말 아이러니한 상태였습니다.
어디 어디?
퇴사하기 일주일 전 주말에는 포폴용 자료 정리와 떠날 짐들도 정리할 겸 대전에 있기로 했어요. 디자이너에겐 포트폴리오가 재산이고 전부이기 때문에 틈틈이 놓친 부분 없는지 정리해 두었답니다. 퇴사하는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이제 슬슬 퇴사라는 게 실감나기 시작하더라고요. 후임자가 두 분이기 때문에 오전, 오후로 나눠 한 분씩 차례로 돌아가며 꾸준히 인수인계를 해드렸고요. 슬슬 마지막 업무들을 마무리하면서 거래처 분들에게 퇴사를 알리고 후임자 분들의 연락처와 앞으로 어떻게 업무를 진행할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려뒀습니다. 그리고 제 메일 계정으로 연결되어 있는 각종 프로그램 툴들의 계정도 후임자분들의 계정으로 변경해 두었답니다. 점심은 집 근처 김밥 맛집에서 포장을 해왔는데 이제는 퇴사하고 이곳을 올 일이 거의 없을 거니 마지막으로 포장을 해왔답니다. 그리고 퇴사 전 최종 인사팀으로부터 받을 서류들을 찾아봅니다. 퇴사하고 뒤늦게 요청하면 서로 불편할 것 같아 미리 뗄 수 있는 서류들은 모두 챙겨서 나가려고요.
찾아보니 기본적으로 재직증명서, 경력증명서는 물론이고 급여명세서, 퇴직소득 영수증 등이 있고 퇴사 후엔 근로원천 징수영수증 요청과 실업급여 신청을 할 것이기 때문에 사대보험 상실신고와 이직확인서 제출을 인사팀에 미리 요청을 해둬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처리해놔야 할 부분도 다 정리를 해뒀는데요. 국민연금 납부예외 신청, 전입신고, 혼인신고, 실업급여 신청, 신용카드 해지 등등 자잘하게 처리해야 할 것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일단 천천히 해결해 나가기로 하고 오늘부터 3일 연장으로 직장 동료들과 함께 송년회 겸 송별회를 하기로 했어요. 3일 연속으로 술을 마셔야 하기 때문에 컨디션을 최대한 끌어올려 줍니다.
직장 동료분들과 함께 술 한잔하고 지금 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출근을 어떻게 <laughs> 할지 걱정은 되지만 어쨌든 이틀만 버티면 되니깐요. 내일까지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대전에서 있는 마지막 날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불짐 다 쌌고요. 퇴근 후 와서 캐리어 하나만 들고 서울로 올라가면 진짜 이 집은 오늘로써 마지막이네요. 연고도 없는 대전에서 나만의 작고 아늑한 이 집에서 요것저것 하며 무탈하게 지내도록 도와준 행운의 집입니다. 거의 7년이란 시간 동안 살았던 곳이라 저에게 제2의 집인 이곳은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 영상으로 남겨둡니다. 이불 하나는 회사 강아지에게 주기 위해 들고 가는 마지막 출근길입니다. 이불의 주인은 바로 이 친구예요.
사람만 보면 좋아서 난리를 치는 친구랍니다.
허리 앉아. 앉아. 앉아.
혼자 주말에 심심할 때 산책도 시키고 꽤 오랜 시간을 함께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옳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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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빵. 우리 빵. 옳지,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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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laughs> 맛있게 먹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마지막 출근 태그입니다.
바로.
퇴근하자마자 3차 송년회 겸 송별회에 왔어요.
2023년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회식이 많지 않은 회사지만 막상 만날 때 원 없이 즐긴답니다.
아니, 나 지금은 10시, 거의 11시가 다 되어가고 있는 시간이고, 장갑이 없어서 회사에서 목장갑 하나 주워 왔어요.
마지막 상경까지 정말 쉽지 않고요. 마지막 인사를 돌고 회식도 하며 주변 분들에게 감사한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She says that there's something wrong, but I deny it. I don't want to do that anymore. I want to tell you that.
끊임없이 독려해 주셨고 평소에는 어렵고 높아 보이기만 했던 회사 창업주분도 마지막 인사를 드리니 그동안 정이 많이 들었는데 아쉽다며 양팔을 벌려 따뜻하게 안아주시더라고요. 작고 작은 이 회사가 급격히 성장하면서 처음 해보는 일도 무던히 해내야 했고 그로 인해 저 또한 함께 많이 배우면서 성장한 것 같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찌 보면 20대 중후반 젊은 나이를 이곳에서 보내왔고 이제 30대 초반 도전해보지 않으면 후회할 것만 같아 큰 결심을 하고 이제 그 도전을 해보려 합니다. 그 길이 힘든 가시밭길이라도 분명히 그 경험과 시간들이 헛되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2024년 새해 여러 가지 상황에서 각자 자신의 길을 무던히 걷고 계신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Love you, I loved you, I loved you. You never felt the same.